안녕하십니까. 빛 인테리어 건축학교 이아리놀 원장입니다. 유로폼 시공 및 철근 배근과 콘타설 내용이 이전 영상들에 있으나 시공 순서 및 공정상 이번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철콘 구조에서 사람 뼈에 해당되는 철근 종류와 강도 및 완전히 바뀐 표기법에 대하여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생동의 진행 내용을 둘러보고 중간점 정리 내용을 삽입하였으니 필요하신 분은 캡처하셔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에서 내폼을 시공하고 있고요. 전기 배선이 배관이 덜 된 부분도 체크를 하고요. 자, 지금 오비끼를 유로폼 밑에 둘러놓은 것은 화장실을 다운시키기 위함입니다. 배관에 청테이프나 캡을 씌워 놓는 것도 중요하고요. 내폼이 3분의 2 정도 시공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철근 스페이스도 보이고요. 자, 비드법 보온판 2종 가등급 스티로폴이 보이네요. 200T입니다. 비드법 보온판이라는 것은 압축 스티로폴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펜션동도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공정상 보여드리는 거고요. 전반적인 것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펜션동에는 외폼과 내폼이 이루어지고 근생동에는 지금 슬라브를 깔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네요. 저번 영상에서 슬라브 레벨 잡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이 근생동도 사실상 보가 필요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상 더 강화를 시키기 위하여 보를 넣는 형태가 되고요. 그래서 정착 길이가 왜 이렇게 다르냐라고 의문을 가지실 분도 있는데, 보가 필요할 수도 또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넣는 보기 때문에 정착 길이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부의 삽보드는 평당에 약 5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삽보드에 대해서도 수기로 작성하여서 잘 인지하실 수 있도록 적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로폴을 자르는 지열선은 시공 공사를 하기 전에 한 5개 정도의 여유분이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잘 끊기거든요. 그리고 내부에서 보이는 스티로폴은 내부 쪽이 좀 지저분한 면이 보여도 콘크리트에 묻히기 때문에 상관없고 외부 쪽에 깨끗한 면이 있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철근 배근에서 <clears throat> 후크를 135도로 왜 안 꺾느냐, 그런 질문을 하신 분이 있는데, 그래서 보가 필요 없어도 될 만큼 기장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리 한 것을 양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철근 정리표가 나오네요. 철근은 기본 8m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6m부터 12m까지 종류가 다양하게 나오고요. 일단은 미리 수를 알아야 됩니다. 10mm, 13mm, 16mm, 19mm, 22mm, 25mm까지가 계속 많이 쓰이고요. 그 이상 29mm부터 57mm까지는 주문을 하셔서 미리 공정에 차질이 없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톤당의 가닥수인데 10mm가 210가닥, 13mm가 120가닥, 16mm가 75가닥, 19mm가 56가닥, 22mm가 41가닥, 25mm가 32가닥입니다. 그 다음에 메타당 킬로그램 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톤당의 개수가 있고 미리당에 그것을 나누면 대충 그 무게가 나오기 때문에 미터당 킬로그램은 암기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 밑에 아주 중요한 종류가 있는데요. 이 종류가 완전히 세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철근의 인장 강도는 옛날에 단위 센치당 뭐 2400kg부터 5000, 6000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이게 표기법이 SBD 30, 40, 50, 60으로 나오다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D 300, SD 400, SD 500, 600, 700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이 제일 우측에 보면 MPa, 즉 메가파스칼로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 뉴턴으로 표기가 됐었어요. 뉴턴으로 표기가 되다 보니까 SD 뭐 30, 그리고 또 SD도 SBD의 준말인데 SBD는 무엇이냐면 철근의 하위 항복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위 항복점이라는 건 뭐냐? 우측에 그 그래프를 보시면은 하중이 올라갈수록 또 변형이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 M자 부분이 맥시멈입니다. 하중의 맥시멈. 그러니까 상위 항복점이 될 것이고요. 그 직선으로 올라가는 부분, 처음 변형이 시작되기 직전에 그 부분이 하위 항복점인데, 그 하위 항복점을 기준으로 삼을 때에 안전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SBD, 즉 하위 항복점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고요. 그걸 또 줄여서 SD로 표기하는데, 이것이 그 뉴턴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메가파스칼로 압력 단위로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혼돈이 올 수가 있습니다. 철근의 인장 강도를 단위 센치당 예전부터 우리가 뭐 2400, 3000, 3500, 4000, 5000 이렇게 킬로그램으로 표기를 했다가 다시 뉴턴으로 표기했다가 다시 메가파스칼로 압력 단위로 표기한 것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되고요. 그 또 철근도 그 예전에는 2400kg이 나왔습니다만은 지금은 거의 나오지 않고요. 하이바 그 SD 350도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은 그 마일드 바의 표준인 그 SD300이 나오고요. 그 HD 그 high bar는 SD400을 high bar라고 얘기합니다. 예전에는 그 350을 high bar라고 그때부터 얘기했는데 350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SD500부터는 super bar입니다. Super bar고 SD600은 ultra bar입니다. 위에 표기해놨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심도 깊게 봐야 되는 점이 SD400까지는 그 킬로그램으로 얘기하면은 그 4000kg, 그 인장 강도가 단위 센치당 4000kg라는 얘기인데, 자, SD500은 그럼 5000kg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SD500부터는 인장 강도가 그 항복 강도의 10배에 달합니다. 10배. 아, 어마어마한 저거죠. 그런데 강도가 10배에 달하는데도 그 SD500 밑에 플러스 마이너스 30원이라는 얘기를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킬로그램당 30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강도를 좋은 거를 10배에 달하는 걸 쓰시려면 SD500을 쓰시는 것이 아주 효용적이죠. 그래서 SD300, SD400 이것을 SD 그 300을 mild bar MD 적어놨죠. 그 다음에 SD400을 HD high bar, 즉 high tension deformed bar로 해가지고 high bar로 얘기하고, SHD는 super bar입니다. 슈퍼. 그래서 <clears throat> super bar부터는 10배의 인장 강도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시고요. 가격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 태그 3개는 그 SD300이 녹색, SD400이 황색, SD500이 흑색, SD600이 회색, SD700이 청색으로 태그 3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도트 표기도 있는데요. 아주 또 중요한 내용이죠. 밑에 보시면 철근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철근에 그 K 원산지 코리아 K가 보이죠. 그 앞에 일반용인지 위에 있는 SD, SD400, 500, 600들은 다 일반용입니다. 일반용이면서 super bar가 인장 강도의 10배에 달한다는 얘기고요. 그런데 용접용이 있고 특수 내진용이 또 있습니다. 그 용접용과 내진용을 구분할 때 K 원산지 앞에다가 K는 코리아를 얘기하는 거고요. 용접용은 예를 들어서 점이 붙습니다. 점이 붙고 내진용은 S라는 글자가 붙게 되고요. 그 다음에 DK 또는 HD, HY 이 얘기는 제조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DK 적으면은 동국철강을 얘기하는 거고요. HD는 현대를 얘기하는 거고 HY는 환영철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숫자가 이래 19라고 적힌 것은 호칭 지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19 적혔으면 19mm를 얘기하는 거고, 그 뒤에 도트로 점 3개가 찍혀 있는 걸 보는데요. 2개 찍혔을 수도 있고 3개, 4개, 5개가 찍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강종을 구분하는 건데, 말 이렇게 3개가 찍혔다면 SD500, 즉 슈퍼바를 얘기하는 겁니다. 강도가 10배에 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 용접용도 400W, 500W가 흰색, 분홍색으로 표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내진용은 SD400S로서 보라색, 또 SD500S는 적색, SD600S는 청색으로 색깔이 주어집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많이 바뀌다 보니까 건축업자분들께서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콘크리트에도 보면 이제 메가파스칼로 이렇게 나와요. 왜 그런가 하면 레미콘을 시키면 이제 24로 나오게 되면은 그게 24 메가파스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는 그 콘크리트에 대해서 정리해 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 철근 아르마 스택 철근도 있는데 그건 3배 인장 강도에 달하고요. 그건 잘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철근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해 드렸는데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외울 거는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철근이 이렇게 그 강도와 종류 표기법이 따라 많이 바뀌었지만 또 철근을 배근하는데도 중요한 게 철근의 피복 두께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철근의 피복 두께도 정리를 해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철근의 피복 두께는 슬라브가 2 내지 3cm, 기둥과 보가 3 내지 4cm, 바닥 5 내지 6cm, 기초 7 내지 9cm, 물이 접하는 기초 9cm 이상입니다. 옥외는 무조건 4cm 이상이 덮여야 되겠죠. 그 철근의 피복을 유지해주는 그 자재 이름이 스페이서입니다. 스페이서. 그 기초할 때는 주로 우마를 태우거나 철근을 꺾어서 또는 벽돌로 베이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일반 슬라브에서는 그 하부는 그 고강도 그 철근 스페이서가 있습니다. 그 시멘트처럼 생겼는데요.
자, 철근도 일반적으로 한 1, 2층 상간에서는 슬라브에 10mm 내지 13mm를 넣고요. 기초에는 약 16mm 정도, 또 기둥이나 19mm 정도를 쓰면 되지만, 그 층수가 올라갈수록 설계를 하면서 19mm, 22mm 힘을 받는 보나 기둥 부분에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5층 이상이 되게 되면은 22mm, 25mm부터 29mm도 종종 쓰이기 때문에 설계 도면에 그 설계 그 건축사가 이렇게 설계하신 대로 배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철근은 일반적으로 평당에 약 250kg 정도가 역산으로 계산했을 때 일반적으로 들어가고요. 요즘은 좀 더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과설계가 지금 되기 때문에 고려 좀 하시고요. 자, 지금 그 겨울철이라 또 보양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하고 밑에서는 또 난로를 또 떼어서 그 양생을 잘 시키려고 지금 보양 작업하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레미콘의 콘크리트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